저 방을 가스로 가득차게 한 다음에 쟤를 터트려 죽여버리자 <laughs> 담배부자 아마 이게 터질때까지 계속 담배를 줄거같아 죽여버려 조 자식 쟤가 겁나 못된 놈이거든 아니 생일자 여자한테 생일이 아닌 여자한테 말하면 안되는 말을 했어 쓰레기같은 자식 조곤조곤 조 조곤. <laughs> 자식이 정말 쓰레기같은 자식이에요 것도 자기한테 관심 있는 여자한테 정말 이거 굉장히 막 관심 있는 여자한테 뭔 뚱뚱하다 쓰레기 같다. bring it back. bring it back. What is that supposed to mean? 돌려놔? Well, I did take something from him. 왜 돌려 놓으라고? You don't want to know. Can you give it back? No. But now he's being a bitch about Isn't he dead? Person. <laughs> Somehow, it didn't stop him from pulling that lever back. And I've got a feeling he'll do it again. So... can him what he wants. and maybe we can bring him something else instead. Yeah. Well, yeah. stick around for a... replacement. I got it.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맞아. 돼지들 영리하네. 피기 피그이군. 이 돼지고기 좀 가져갈까? 뭐 없나? 유지. 게임이 이럴 때 되게 친절해요 테이프? 아 설마 돼지 뇌를? 근데 돼지 뇌를 들고 갈 만한 칼 같은 게 없어가지고 돼지 뇌? 아, 근데 돼지 뇌를 가져가려면 그칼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 햇, 햇을 쓴 얘가 좀 이건가? 유즈 아닌가? 야 이거 이거 니네 거야. 아니 네 거야. 아 가져가 야 가져가. 테이프 테이프 붙여야 되나? 오 오예발이 힌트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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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나 천재 대박. 얘가 항상 모자 쓴 여자 항상 쳐다보니까 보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거네. 뭐했니 와서 와요. 속 뒷걸음치다. <laughs> 어허, 어허. 알지만. 뭐야 톱으로 잘려 있어. 어이 여자 어디서 봤는데? 아니야. 이 여자 달력에 있었다. 님들 기억하세요? 우리의 부엌에 조의 부엌에 달력에 이 여자 있었어. 나 본거 같애 그가 다신 돌아오지 않았던 이유는 의사네 의사네 아싸 전기톱 얻었구요 톱으로 돼지를? 오케이 굿 히든 파사지 이거 봐봐 보세요. 지금 돼지 뇌를 오케이. 진진 진 저거잖아. 아시죠? 저식이 저거. 술술술. 그라운드 플로어. 돼지 뇌를 잘라서 넣은 다음에 가스를 열고 좋았어. 키친. 이 믹서기도 뭔가 쓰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믹서기에 뭐를 넣을까요? 주인을 넣을까? 아니네. 분명히 뭐쓸 데가 있을 텐데, 노데열킹팝 no 뇌가서 담배 펑. 어, 맞아, 맞아. 코난에 나오는, 맞아, 맞아. 음. 때미 알죠? 오케이. 이 여자 눈 감는 거 너무 여자 눈 감는 거 너무 귀여워. 브레인 픽업. 오 잔인하다. <laughs> 돼지가 살아 있냐? 어디였죠? 저기죠. 오, 돼지가 살아있었어. 죽은 돼지인데 도축했어 도축. 도축하는 걸 저렇게 저렇게 그려놓다니. 진짜 이거 내려가는 거 진짜 쓸데없이 현실적이. Bring it back. 자, 너 대신 돼지의 뇌를 가져왔다. 예. Yeah. 그래. 자, 이제 됐죠? 이제 풀 땡기시고요. 이제 죠 이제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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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이이 자. 이이이 에, 프랭켄슈타인 여자가 거의 프랭켄슈타인이에요 지금. 다른 사람의 뇌를 넣어놨거든요, 머리에. 이 여자가 죽은, 그니까 죽어있는 상태였는데, 시체였어, 시체. 시체였는데, 아까 저 톱으로 잘린 그 의사, 그 의사 놈, 톱으로 잘린 의사 놈이 뇌를 수술을 해서, 저 사람 뇌 빼가지고 뇌 이식 수술해서 깨워놨어. 전기 충격 줘가지 근데 이 여자가 이렇게 예쁠지 몰랐네. 정말 아, 예쁜 예쁜 언니야. 오케이 됐어. 오케이. 끝. Very good. 죽이러 가자. 남자 화장실까지 따라오 왔다고. 요야너 담배 피우고 싶지 않니? 내가 담배 줄게. <laughs> 야정헤나서 <정가에서> 피고 와. Why the fuck not? I know, I know. This lady doesn't like the smoke. 피고 와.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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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ack. 맞아. 그런 드라마가 있었죠. 옛날에. 여름 향기라고. 터진다! 예에예에 다음 생일 금년하게... 네. <laughs> 흡연이 사람을 죽인다는 말이 사실이구먼 <laughs> 좋아 흡연이 사람을 죽인다는 사실, 사실. 여러분 공익광고 협의 <laughs> 흡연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래 쥬아스트 셔럽이래. 뭐 짜라고? 우후 후한명더 죽여 더 죽여서 사, 사진 아더 깨졌구나. 아 맞네 사람 죽여 네명 죽여야 되지. w 네, e l I hope you're happy now. I. 네네 스타크래프트에요 후배님. y e I know, but did hmm. I tell you I'm allergic to human intestines? human I intestines. Just do what you gotta do and tell me when we're out of here. And... stay close, please? You alright? No, I'm not alright. What happened? bump over some legs. Okay, o k a Always an asshole. 아, 뇌식도 2시간이네 옮겨야 돼요. I don't really want to talk about it. Let's just go. 무섭다. 짱 뇌식 진짜 대박인 거 같아. 어, 잠깐 내 샷건 어디 갔어? 드레스 자든지. 그리고 고양이 네 마리 있어. Ouch. Coast clear yet? It depends. It depends. It depends on what? It depends on how you feel about severed human heads. Not To be perfectly honest. Then keep your eyes shut. We're almost done here. Auto saving. Human heads. Lucy. 아 레시피 레시피 썩은 인간 머리다 날또걸쳐다먹는 거다 레시피 머리를 가져가야 된다고 어? 미친 거 아니야? It's me. Why? Is it okay to look at m No. No. Nothing to see here. 래 어머, 이 주인공이 제일 나쁜 놈이야. 진짜. g h o s 아! 점프 오브 팻어 뭐야 뭔가 지방을 넣은 것 같은데요? 근데 샷건이 없어요 샷건이 샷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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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템이 딱 뜨는데 샷건이 없다 근데 샷건은 어따 갔나 어, 터진 것 같아 샷건 아무래도 샷건 터졌나봐 어 머리 갈판 그죠? 보세요 레시피에 뭐 적혀있을 것 같아 레시피 위드 뭐라고 켜있냐 살찐해 스무디, 뱃살 지방튀김, 아주가리 기름 1타인드, 증류주 한잔 인간머리 한 개, 오레가노 입 하나, 오케이 있는 거다 넣으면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다 갖고 있죠 샷건이 운명이었어 샷건, 내 샷건 누가 갖고 왔어 요리하러 내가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줄게 스무디를 만들어 줄게 이걸 다 갈아야 된다고? 뭘래 해... 잠깐만 튀김 기름 증류주 인간머리 오레가노 잎 하나를 어떻게 하라고 I with oil. Okay. 자, Use. Okay. So you're cooking us dinner now? Mm. No. It's not for us. Oh, we go. good. Good. Because they're not really meant to fry things in castor oil, you know. 아뇨, 아무튼 한번 해볼게 인간머리를 넣기 위해서 밑에 써있어요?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Fat, Use 기름이 차갑다? 아... 가스레인지를 틀고 어, 되게 세세하네 <laughs> 잠깐만 되게 세세하네 지방, 기름, 튀김이라 했거든 Okay. Didna? You need to put Not here. Okay. Hey, I found this fork in the house with all the coffins. You might want to use it. Oh, fork, fork, fork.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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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eah. Ah, 이렇게 이럴 때 쓰려고 포크가 있었구나. Nice. You're welcome. 아하~ 지방 튀김을 얻은 것 같아요. 여기 있다. <laughs> 자, 이제 헤드를... 어게 쓰는 걸까? 이제 블렌더에 넣는 걸까요? 블렌더에 갈아야 돼. 어포트유 오케이, 오케이, 맞네. 갈아야 되네. 쿠킹! Is t <laughs> <laughs> 응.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아기야 어, 튀긴 소리 되게 맛있게 들린다. 그치. 넣고요. 자, 넣고요. 포크는 빼시고요. 블렌드하면 되나? 나다 넣었나? 다 넣었죠 오케이 블렌드 스위치 온어 잠깐만 뭐가 부족해 어? 나뭐안 넣었죠? 지방 튀김 아 아주 까리 기름 아 기름 기름 새우튀김 같은 소리예요아 이거다 기름 기름 새우튀김 같은 소리 그렇다, 그렇다 맛있겠다. 뭐 튀김 음식 별로 안 좋아하냐? 안데 뭐 사람 머리 가는 거 봐. 갈린다, 갈린다. 빙수에 사 뿌리고, 왜 판다? 요리 I'm I'm sorry for freaking out like that, but that grinding noise—it was too much. 하지만 위해 하고 있다는 걸 명심해요. But remember, we're doing this for Ivy. Yeah, I know. 그래, She'd better be worth it. Come on, then. <laughs> <그녀가> And don't forget to take your smoothie. 응, 가자. 스무디를 챙기자. 이게 노래네, 갈리는 노래 그죠? 다 갈렸다. 스무디 가 o o t 우후. s h a k 쉐 s 쉐 a 쉐 y sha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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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a k 에 shaky shaky s h a 고 y s 거 a k y 내가 그 여자, 그 남자, 해리슨인가걔 죽이고 가져왔어. 널 위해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어! She's not here. I'm great. 어디갔냐? w e y she got spooked by the explosion in the bathroom. No. 화장실 나 Did you notice that Harrison's body went missing from the home? I bet it's got something to do with it. 어, 그런가? You think she took it? But where? 경호 하스피르? 해리슨의 방? 그녀의 방? 그녀를 묻으러? 묻으러 갔으려나? 그녀를 찾아야 돼. 잠깐만. 그녀의 방? 그렇지, 모르지. 해리스. 그 2층에 있는 거? 음. 거는 유일 방법으로 알아어 가자. 가자. 오케이. 답정너였어. 해리슨의 방이었다. 답은. 아. 시체성이던가? 걔. 2층에 있었죠. <laughs> 단서 조합을 잘해야 됩니다. 이게. 제리슨 포드? 그 남자 방몇 토였죠? 200몇 토였지? 루이 불륜이 불륜 현장 목격. 어, 미안. <laughs> What's wrong with you? you look like you've seen a ghost oh, what's going on no. it's ivy what the fuck? Just there on the floor really where i can't see anything she was there just a minute ago i saw her horn in half Joe you're either losing the plot or you really love her don't you i just couldn't do it no matter what i could never stop loving her the thing with us is that sometimes we say one thing and mean exactly the opposite. <laughs> yeah, <laughs> I guess. So I could be wrong, but I'm pretty sure she didn't want you to go. Then I was right for once. <sighs> I'd give you a medal if I had one, but I don't, so how about a fist bump? Sure. Sure. Bump! 근데 이거 아이비랑 했던 건데, 이거. 살짝 수상해. 그 남자방 몇 호더라? 나 기억납니까, 여러분? 2,204호? 2,004호? 여기 없나? 아니야, 여기는 아저씨방이고. 몇 호였죠? 여기 아니야. 다 열어보자. 아이 놈의 기억력, 씨. 아까 거긴가? 아이비 나타나던 그그 그 방이었나? 203호였나? 아 여기다. <laughs> oh, it's you. Hello? Come in. Come in. a r e you going to say hello, darling? visitors. You must forgive Harrison. He's feeling a bit poorly today. No, <laughs> no, no, 해, no. Let him sleep. Oh, I'm so excited. We've had a good talk he's promised to change his ways. Now <laughs> yeah, never walk away from me again. <laughs> 이 여자가 생일이거든요. 지금 지금 저기 서 있는 저 여자 하얀색 옷 입은 저 여자가 가면 쓴 여자가 생일자였어. 오늘 생일 파티하는 주인공이었는데 이 죽은 남자를 좋아했어요. 이 죽은 남자를 좋아했는데 이 죽은 남자가 쓰레기였어요. 얘 보고 지금 저 여자 보고 뚱뚱하다고 막 겁나 너 너무 겁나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막 인격 비하를 한 거예요. 모독을 한 거야. 근데 여 <laughs> 근데 죽었는데도 여전히 남자를 사랑해 지금 이 여자 미쳤어 지금. 그러려고 해도 못하겠는데 잠깐만. 아 어, 잠깐만. 아그러려고 어, 해도 못하겠는데. 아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아. 널 위해 준비. 아 맞다. 쉐이크 쉐이크 oh, 이한테 oh, 주려고 nice. 했지. 스무디 스무디. My s e c 음. I c n t remember w h I left it. Well, I've got it. 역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laughs> 야, 이거다 이거다. 스무디. 야, 잠깐만. 어, 선지국이야 먹어라. 음, 그저 고구마 전개다, 진짜. Right? Yes. I... I you... oh, no. 어. my stomach 설사가 또 i feel sick and bloated what's happening to me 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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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사 설사 아 여기서 싸면 돼 싸지 마 타이의가 토했다 우리도 허울 깨지겠다. 거울 세 명째입니다. 세 명째 사람 모양으로 깨진다. 사람 모양으로 거울이 깨지네. 다행히 터지지 않고 쭈그러졌네. 그러게요. 이 스무디 좋은데, 이거? 오이 여자다. Joe. Do you realize how hard it is to the light off these carpets? We just can't carry on like this. It's time for a serious talk. I'm headed back to my office upstairs. Please come and see me. I have a proposition for you. What if I'm not interested? You will be. Trust me. Ah, why are so Agnes is Whatever she's got to say. Do not trust this woman. I just feel it. She's not a real person. 얘도 똑같은 말 하네. 하지만 가야지, 어쩌겠어.